처음부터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다시 사심이 복음의 근거가 되는 것임을 이렇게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에 더해서 십구 절을 통해 한 가지를 더 보여줍니다. 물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어나다는 낱말입니다. 이 낱말은 요한복음에서 부활을 뜻하는 대표적인 경우로 쓰이고 있습니다. 오 장 이십일 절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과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고 말씀하여 일으키다라는 낱말을, 일어나다는 말을 이렇게 활용해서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다양하게 증거하는 셈입니다. 오늘은 그것을 엘리야의 사적을 통해 보고자 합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끝이 임박했음을 알고 이 내용을 엘리사와 공유할 것을 계획합니다. 짐짓 제자인 엘리사로 하여금 자신을 떠나도록 이르긴 하지만 엘리사는 스승을 끝까지 쫓아갑니다. 성경에 의하면 길갈, 베델, 여리고, 요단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또 일정한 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 스승과 제자의 이별 여행이 아주 드라마틱한 이런 극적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 것임을 우리로 하여금 확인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엘리사는 엘리야의 만류를 뚫고 자신의 의중과 소망을 밝히고 있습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엘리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권능이 엘리사 자신에게는 두 몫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 일이 마냥 쉽게 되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면서 자신의 최후를 목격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성경은 아주 특별한 묘사와 함께 엘리야가 죽음이 없는 끝을 연출하면서 하늘로 올랐음을 말씀합니다. 십일 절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고 증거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엘리사의 행적은 그가 말한 소원대로 갑절의 능력을 행하고 있음까지 증거하여 예언자의 시조가 되는 엘리야의 사적을 이같이 풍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음이 없는 끝이라고 말했습니다마는 엘리사의 돋보이는 활약은 그의 스승의 계승자로서 부활의 다른 경우가 될 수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주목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갑절의 능력을 행사하는 엘리사, 이 사람은 엘리야의 새로운 드러남, 한자말 우리가 잘 안 쓰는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한다면 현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죽음이 없는 특별한 사람 엘리야는 엘리사라는 제자를 통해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적인 경우였던 것입니다. 제가 특별하게 주목하곤 하는 현재는 미국에서 목회하는 김영봉 목사라는 감리교 목사님의 감동적인 책 사람은 가도 사랑은 남는다 라는 책 이름처럼 엘리야는 죽음 없는 끝을 통해 엘리사에게 고스란히, 아니 혹은 두 몫으로 발현되었으니 앞서와 같은 말이 지나친 게 아니라고 믿습니다. 이는 구약에서 볼 수 있는 부활을 앞당겨 생각하게 하는 가장 훌륭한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요한복음을 보면 우리 예수님은 허물어진 성전을 다시금 일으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실상 우리 가운데 거처를 마련하시고 오셨는데 이는 성전으로 오신 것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거하시다라는 우리말로 된 이 낱말은 헬라어에서 성전에서부터 생겨난 낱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전으로 임하셨습니다라는 말과 같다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지상의 성전은 예수님에 의해 예수님이라는 새로운 성전으로 교체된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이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이 장면에서 예수님은 누구를 쫓아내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소위 공관복음서, 이 세 복음서는 이렇게 한결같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오염시키는, 새로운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은 성전을 오염시키는 이들을 내쫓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하는 오늘 요한복음은 어떠합니까? 십사 절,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주 사뭇 다르죠? 그 말은 요한복음이 요 내용을 특별한 눈으로 강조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성전에 제물이 없다면, 제물을 주님께서 쫓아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성전에는 제물이 없는 거잖아요. 제물이 없는데 성전제사, 성전제의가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주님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수준을 넘어서서 성전을 아예 없애버리시는, 지상의 성전을 아예 척결해버리시는 그런 주님으로 오셨음을, 그러니까 성전 청결을 요한복음은 더 극적으로 강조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요한복음은 주님은 이제 제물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스스로 성전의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 이르시고, 그래서 새로운 제사가 가능한 성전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바꾸실 것이며, 그리고 친히 자신이 성전 사역을 감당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버리는 사람이 누구예요? 주어인 주님이 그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얼른 생각하기에 주님은 주변 상황에 의해서 혹은 더 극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서 십자가에 오르셨다. 그러니까 죽음을 겪으신 수동적, 어쩔 수 없는 그런 수동적 의미로 생각하기 쉽습니다만은, 놀랍게도 요한복음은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오르시는, 그래서 자신의 목숨을 어떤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으로 능동적 태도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억지로 외압으로 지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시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까닭에 주님의 부활은 우리들의 일로 이어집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그 다음에는 차례대로 이스라엘 전역에서 추수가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 귀한 가정에서 보낸 첫물 채소를 같이 나눌 수 있었습니다. 잠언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잠언 삼 장 구 절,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누구를 공경하라? 여호와를 공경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잠언은 이스라엘의 지혜가 농축되어 있는 성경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다윗 솔로몬은 이렇게 특별한 조항을 넣어줌으로써 자신들의 삶을 어떻게 가꾸어 가야 할 것인지 그것을 일깨워 준 소중한 구절이라고 하겠습니다. 성경에 이런 구절들을 꼽으라 하면 수도 없이 많겠습니다마는 그 가정에서는 이 구절을 특별히 기억하고 그 소산물에 처음 익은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심정으로 우리 교우들과 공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정성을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요? 이 정성을 어떻게 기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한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첫 열매시니 우리들은 차례대로 영글어 하나님 전에 드려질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차례대로 온 성도의 부활로 이어지는 것임을 다시금 기억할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잘 기억하고 성도의 길을 가시기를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첫 소산물을 언약대로 부활의 첫 열매인 예수님과 그분의 몸된 교회에 바친 그 가정을 교우 여러분 같은 마음으로 기억하고 싶습니다. 주께서 이렇게 친히 일어나셨기에 우리들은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엘리야, 엘리사처럼 앞선 세대를 따라 세대를 이어서 살아가고 또 누군가는 무너진 것을 일으켜서 새롭게 살도록 이끌고 또 누군가는 어려운 중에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 이런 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고린도 후서 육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런 삶들이 부활을 현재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믿음으로 지난 주일 교회 일꾼을 선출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장로님들의 기도를 따라 이 일을 수행하였습니다. 저들은 무엇이라고 기도하시던가요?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장로님들은 다른 입으로 같은 내용을 소위 이구동성으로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로 일 인, 안수집사 일 인을 당회에서는 제안하였습니다. 이렇게 제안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삼 차까지 가는 과정이었고 결과는 절반의 성공이었습니다. 웬 남성 일 인? 하는 질문이 우리 중에서 나오기도 했었습니다마는 저는 이 질문에 그 속 내용을 다 말할 수는 없었기에 우선 떠오르는 답은 공백을 채우는 일이라고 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은 이제 당회로 넘기는 일이 되었습니다. 이 결과는 저로서는, 적어도 저로서는 전혀 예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저도 순간 순간 일부 이런 예상을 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결말은 저 자신에게는 조금 과장해서 표현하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딱 바뀌었다 그 말입니다. 절반의 성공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수 교우들의 생각이 묵직하게 이 결정에 깔린 것이긴 했지만 적어도 예상 밖이라는 생각만큼은 변함이 없는 그런 결과를, 결과지를 받아든 셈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장로님 일 인, 안수 집사님 일 인, 그런데 돌발적인 질문이 나올 만큼 어, 조금은 어, 그, 어, 어떤 우리의 규범을 넘어서는 것 같은 느낌의 남성으로 안수 집사를 뽑아 주십시오. 요, 요 비슷한 말을 한다는 나름의 생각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런, 어, 이런 생각 예상과는 달랐던 것입니다. 교우들께서도 어, 어, 장로님들의 기도처럼 기도하시고 이 일에 임하셨습니다마는 아마 목회자로서 어, 교회를 생각하고 바라보는 그런 관점이라고 할까, 그것은 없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저는 제 생각이 많이 옳을 것이라고 판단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이 결과와 같지 않았다는 말씀을 솔직히 드리는 것입니다. 이 일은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손을 통하여 이루신 일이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일, 즉 십자가와 부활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복하시는 예수님의 수동성과 함께 아드님이신 우리 예수님의 능동적 태도가 빚어낸 영적 열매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복음서를 반듯하게 읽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도 이에 동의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일 역시 우리들의 수동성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면서 우리는 그것에 순응하는 것이지요 라고 하는 수동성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몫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능동성이 빚은 조합이라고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도 이 의견에 동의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훌륭한 주님의 사람들, 크리스찬입니다. 그 중에서 뽑힌 분이기에 샬롬의 샬롬이요, 성도 중에 성도라고 믿습니다. 누가? 누가? <laughs> 이제는 잊어버렸어요? 누가 그래요? 황영미 안수 집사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황영미 안수 집사님 뽑힌 분은 그야말로 샬롬의 샬롬이고 성도 중에 성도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것은 신분에서 그렇다는 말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역할에서 그렇다는 말임을 절대로 잊지 말자 하면서 우리는 주님의 일을 진행해 갈 수 있었습니다. 뽑힌 분과 뽑은 성도 모두가 함께 더 좋고 더 훌륭한 자리에 안착하는 것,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우리 주님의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계절은 이번 주로 막바지에 이르게 되겠습니다. 때로는 이어가는 일로, 엘리야 엘리사처럼요. 이어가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엘리야가 거절할 정도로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니? 라고 다그칠 정도로 이어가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때로는 일어나는 일로 좌절해서 누워있는 이가 일어나는 일, 이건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우리는 엎드려져 있다가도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평화를 도모하는 일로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살되 우리에게 있을 저 끝날, 저 끝날의 부활을 기대하는 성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부활의 계절을 거의 마무리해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때로는 또는 어떤 이는 자기에게 있는 부활의 일을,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는 부활의 일을 다른 방식으로 감당하여 부활의 주님을 따라 차례대로 우리에게 있을 저 종말론적 부활의 날을 기대하는 거룩한 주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드님 예수님을 다시 살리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나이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따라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우리 성도들도 이 자리에서부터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음의 선진들을 따라 후세들이 잘 이어 달릴 수 있게 하시고 낭망하지 않고 소망을 품고 일어서게 하시고 우리 속에 갈등이 있을 요지가 있으나 그것을 평화로 해결하고 도모할 수 있는 멋진 역사를 이루어냄으로써 우리에게 다가오는 저 마지막 때에 차례대로 있을 부활의 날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